안녕하세요. 우리 하루 한 권 책 읽기, 우리 이제 30번째인데, 이번 주에 할 책은, 소년, 소녀를 만나다, 그리고 빨강, 하양, 그리고 완전한 하나, 불편한 편의점 1, 2, 휴대폰에서 나를 구해줘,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제가 올해 독서 74번째 책을 이렇게 읽었다는 얘기인데, 이제 읽으면서 계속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오늘 처음 할 책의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먼저 책부터 볼게요. 여기 보니까, 네, 화면 공유 다시 할게요. 네, 네, 요겁니다. 화면 공유. 자, 소년 소녀를 만나다라는 이 책입니다. 요거는 이제 황순원의 소나기 이어쓰기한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좀 크게 보겠습니다. 자, 68번째 소년 소녀를 만나다 황순원의 소나기 이어쓰기입니다. 황순옥 문학 소나기 마을 엮었고요. 문학과 지성사 예, 창비에서 했습니다. 192페이지입니다. 이제 그 소나기 중에서, 요거는 이제 앞에 있는 건 소나기 중에서 나오는데, 그런데 참 이번 기집애는 어린 것이 여간 잔망스럽지 않어. 글쎄 죽기 전에 이런 말을 했다지 않아. 자기가 죽거든 입던 옷을 그대로 꼭 그대로 입혀서 묻어달라고 소나기 중에 얘기였고요. 구병모 작가의 햇살이라고 하는 내용인데, 얼룩이 든 저고리를 흠뻑 젖은 채 이윽고 물살을 따라 유유히 떠내려갔다. 소매가 너울거리는 모양이 손을 흔드는 것처럼 보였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소녀와 추억이 깃든 옷이 있죠. 이 옷. 그 옷을 소녀의 흔적이 있는 옷과 이별하는 소년의 모습, 오마주. 그러니까 다른 작가 감동에 대한 존경의 표시로 연결시킨 거죠. 그러니까 소녀의 입던 옷을 자기가 가져와서 그 옷을 이렇게 떠내려 보내는 겁니다. 그런 것으로 이렇게 이별을 암시하고 있죠.
자, 요거는 이제 그 전상국 작가의 가을하다에서 오빠, 그런데 왜 조약돌 한 개는 안 버리는 거야? 가을이다. 현수 주머니 속 하얀 조약돌이 뚝딱. 가을아, 그런 주문이라도 웬 것인가? 징검다리 그 자리에 소녀가 앉아있다. 현수는 주머니 속 그 하얀 조약돌을 손에 쥔 채 꺼내지 않는다. 하얀 조약돌을 집에 들이지 않고 감춰 둘 집 앞 느티나무 고목의 구멍을 하나 봐뒀던 것이다. 이게 이제 여기 전상국의 가을하다란 소설에서 이제 몇 년이 지나 소년이 중학생이 됐어요. 그죠? 그래서 소녀와의 관계를 잊지 못해 소녀가 던졌던 조약돌을 지니고 있는 거죠. 그 추억을 가지고 있는 거죠. 가을날 그녀와 이별하여서 그런지 소녀의 이름을 가을이라고 했고 상상 속 소녀와 소통하는 소년의 모습이 애틋하다. 예, 제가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144, 145의 귀향, 조수경 작가의 귀향이라고 하는 이런 내용인데, 남자는 아내를 처음 만났던 순간 떠올렸다. 처음 만났던 아내의 모습은 경주에서 만난 여고생으로 바뀌었고 다시 개울가에 서 있던 소녀로 변했다. 남자는 몹시 고단했다. 꽁꽁 얼어붙은 바닥이 안락하게 느껴질 정도로 피로했다. 눈을 감으면 모든 것이 더욱 선명해 보일 것만 같아서 남자는 천천히 눈꺼풀을 닫았다. 이제 그저 잠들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자, 이 내용도 조수경 작가의 귀향은 소년이 자라서 어른이 되고 삶의 고난과 고통 속에서 그나마 위로를 얻은 것은 아내, 그 아내는 어린 날 먼저 간 소녀를 닮아서 결혼했지만 자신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은 아내가 아니라 소녀였다는 것을 깨닫죠. 아내도 치매를 앓으면서 따로 사랑했던 사람이 있었다는 것을 소년이 였던 남자는 알게 되죠. 그 삶의 고단을 다시 고향으로 내려와서 소녀의 흔적 속에서 조용히 마무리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황순원의 소나기, 주옥 같은 사랑의 서정이 오랜 세월이 지나도 감동에 남습니다. 그 배경이 여기 양평 서종이라는 곳인데, 뭐 다른 말도 있어요. 양평 양동이라는 말도 있는데, 제가 사는 곳이 양동이거든요. 서종이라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 소설을 쓴 시기가 1952년 6.25 전쟁 중 피난생활 중이었고 53년에 발표했단다. 아마도 작가의 이야기는 작가의 삶과 충분히 관계가 있으리라는 개연성이 있다. 작가가 경기도 광주로 피난 갔다는 것을 보니 광주와 양평이 가까운 곳이어서 그랬는지 어린 시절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양평이라는 곳으로 배경하에 창작했는지도, 그 배경의 아름다운 지역적 소속감에서 오는 자부심마저 비오는 밤 조용히 그리움으로 다가온다.
제가 이거 썼을 때 비가 왔나 봐요. 여기가 양평이니까. 여기 소나기 후속편들 9편의 이야기나 소나기를 따라가지 못하는 이유는 사랑과 그리움은 절대로 창작될 수 없기 때문이죠. 아름다운 글은 아름다운 사랑의 경험에서 나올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책은 소년 소녀를 만나다는 끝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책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책은 자, 68 했죠? 69. 자, 69번 책. 아, 요거는 이제 운문소설로 되어 있는, 공유해야 되겠죠? 참. 네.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자, 요거는 빨강, 하양, 그리고 완전한 하나. 이건 우리 어린이들 독서 스쿨 하면서 같이 읽은 책인데, 라자니라로카라는 사람이 쓴 건데요. 이제 뉴베리 아너상. 뉴베리가 뭐냐면 1800년대는 어린이 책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린이 책만 쓴 그런 귀한 작가의 이름을 따서 뉴베리. 그러니까 아동, 그러니까 미국 사람만 받을 수 있더라고요. 아동 문학의 노벨상이라고 합니다. 그 뉴베리상 받은 2022년 뉴베리상 아너상 수상작인데 보겠습니다. 혈액 속에 있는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하고 혈소판은 피를 멈추게 하고 백혈구는 외부 침입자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줘. 적어도 이 세포들이 각기 맡은 일을 제대로 한다면 말이야. 세포들과 혈장을 모두 합친 피를 전혈이라고 불러. 바로 이 완전한 하나 된 혈액이 우리 몸에 흐르는 거야. 빨강, 하양, 그리고 완전한 하나가 바로 우리 동맥과 정맥 그리고 심장에 흐르는 소중한 생명의 강이지. 이제 우리 몸의 피가 그렇다는 얘기. 그런데 이제 그 왜 이 지금 이 저자 또 인도계 미국인이고 그러니까 자기는 피부가 조금 검잖아요. 거기서는 차별을 두고 이제 우리 혈액도 이렇게 색깔론을 피부색을 하지 않는데 왜 그리고 그게 어우러야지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쓴 것 같아요. 생일 파티에서 가장 소외되는 것은 뭔지 알아? 아예 초대받지도 못하는 거야. 다른 인종이라는 이유로. <clears throat> 우리 가족의 울타리 바깥에는 나를 빤히 바라보는 사람들로 가득해. 단지 나의 옷차림 때문이 아니라 나의 말투와 걸음걸이, 심지어 내가 숨쉬는 모습까지 자기들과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로 가득해.
영어 할 줄 아니? 나는 입고 있는 바지와 셔츠를 내려다 봤어. 왜 내가 영어를 못할 거로 생각하는 걸까? 무엇을 주문할 거예요? 점원이 우스꽝 소리로 물었어. 얘가 당신보다 영어 더 잘해요. 써니가 사납게 말했다. 가자, 레아. 다른 데 가자. 예, 기분 나쁘죠? 인종 때문에 영어 잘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불편해하는 거죠. 우리는 마침내 엄마의 병을 알게 되었어. 급성 골수성 백혈병. 급성은 아주 최근에 빠르게 진행되었다는 뜻이고, 골수성은 백혈구 수가 비정상적으로 많아졌다는 뜻이고, 백혈병은 비정상적인 백혈구가 혈액 속으로 침투했다는 뜻이래. 아빠는 내 표정을 읽고 병원에 날마다 오지 말래. 그 대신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일을 하래. 하지만 엄마가 이렇게 아픈데 내가 어떻게 행복할 수 있어? 나는 영웅이 되지 못했어. 엄마에게 골수를 기증하라 했으나 일치하지 않았죠. 하지만 쌀쌀한 2월 어느 날 병원에 입원한 지 3개월 더 지나서 엄마는 집에 갈 수 있을 정도로 좋아졌어. 마침내 병세에 차도가 있다는 소리를 들었어. 엄마가 집에 오고 우리 가족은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갔어. 거의 정상적인 생활로 엄마는 몸이 약해져서 다시 직장으로 돌아가지는 않았어. 그 아픈 손으로 병원 실험실 일을 감당하지 못할 테니까. 엄마가 이제 병원 실험실에 있었죠. 프레마 이모가 인도로 돌아가자 엄마는 다시 봉함 엽서를 쓰기 시작했어. 우리는 행복해. 그래도 나는 지켜봐 엄마가 다시 아프기 시작했을 때 맨 처음 알아챈 건 나였어. 엄마가 이제 다시 아프기 시작하죠. 강. 엄마는 생명의 강과 같아. 자식을 먹여 키우고 보호하고 마쳤을 때 돌아봐줘. 세상을 떠나가기 전까지 나는 여전히 여기 있지만 엄마는 더는 내 곁에 없어. 우리는 장례식을 치르지 않았어. 나중에 엄마의 유고를 인도로 가져가 성스러운 곳에 뿌릴 거야. 질투. 내 삶은 둘이야. 예전의 삶과 이후의 삶. 예전의 삶인데, 그죠? 예. 예전의 삶과 이후의 삶. 그리고 나는 완전히 삶을 질투해. 나는 써니를 봐. 레이첼을, 피터를, 거리에 낯선 사람들을 질투로 불타올라. 저들은 엄마가 있는데 나는 없어. 그러니까 엄마를 잃은 아이의 상처죠. 예. 봉함엽서. 엄마가 우리 곁을 떠나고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편지가 왔어. 나한테 온 거야. 파란 봉함엽서. 엄마가 프레마 이모한테 편지 보낼 때 쓰던 바로 그 엽서가 엄마의 글씨체야. 사랑하는 레아에게. 깜짝 놀랐지. 엄마가 앤드루 박사님께 부탁했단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나 다음 세상으로 가고 나서 한 달 뒤에 내가 이 편지를 받을 수 있도록 말이야.
내가 두 개의 세상 사이에 몹시 힘들어한다는 걸 바로 너희 아빠와 내가 나고 자랐던 세상과 내가 자라고 있는 이 세상, 인도와 미국 말이야. 이 두 개의 세상에 동시에 속해야 하는 상황을 힘들지만 엄연한 현실이고 또 정상적인 거야. 그리고 한 가지 더, 너의 피가 바로 엄마라는 걸 기억해. 내가 어디를 가든 엄마는 항상 너와 함께 있을 거야. 예, 엄마가 이렇게 나중에 돌아가신 엄마의 편지를 받고 치유되죠. 삶은 하나야. 수많은 지류를 가진 하나의 물줄기. 나의 삶은 하나야. 나를 있게 한 모든 것을 끌어안으려고 노력할 거야. 인도와 미국, 엄마와 아빠, 과거와 현재, 미래까지 엄마가 내게 주었던 삶은 심장, 내 혈관, 내 피 속에 있어. 그리고 엄마는 어디에나 나와 함께해. 네, 2022년 뉴베리 아너상 수상작인데 어린이 문학의 노벨상이라고 하죠. 자, 빨강, 하양 그리고 완전한 하나는 118편의 시가 이제 운문소설이라는 점에서 특징이 있는 책입니다. 소녀 레하는 미국이라는 낯선 문화 환경에서 자라면서 주변 다른 친구들과 부모님의 모습과 다른 자신의 모습에 대해 의문을 품어 보기도 하고 사춘기 아이들의 고민, 의문투성이의 삶에 관한 생각과 인종과 문화와 갈등을 내적으로 아파하며 성장합니다. 레하라는 이름은 별이란 뜻입니다. 부모님은 칸나라고 부르는데 소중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인도에서 태어나 미국에 살면서 겪은 이야기를 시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레아 인생에서 엄마의 백혈병을 알게 되면 송두리째 변합니다. 엄마의 존재와 가족의 중요성을 느끼며 절대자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투영하기도 하고 친구들 속에서 겪는 작은 갈등조차 이제는 무의미한 엄마의 존재와 부재 사이의 고통과 아픔을 서정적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책 표지고요. 자신을 이루고 있는 두 세계가 온전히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을 이해하려고 하는 레하. 자신의 정체성 고민부터 성장해가는 과정에서 사랑하는 엄마의 투병 생활까지, 그리고 엄마와 이별에 대한 인사, 엄마의 죽음 이후에 전해오는 엄마의 유언장 같은 편지가 레하를 더욱 성장하게 하고 엄마의 죽음을 엄마의 편지로 극복해 나가죠. 누구나 죽음의 부재와 이별은 있습니다. 그것을 의미 있게 극복해가는 레하를 통해 우리의 삶의 소중함과 지금 함께하는 사람에 대한 사랑과 감사를 다시 생각나게 합니다. 이렇게 표지입니다. 아, 목이 아프네요. 오늘 4권 하려고 했는데 오늘 3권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끝냈고요. 그 다음에 70번째. 아, 요것도 이제 잠깐 볼게요. 공유하겠습니다. 네. 자, 요것도 우리 어린이들과 함께 읽은 책인데 짧죠? 예. 재밌습니다. 제목이 휴대폰에서 나를 구해줘. 휴대폰에서. 아주 이것도 상을 받은 건지 2015년 스페인 토레스 어린이 문학 수상작이래요. 휴대폰에 갇히게 되죠. 아주 재밌는 상상력을 통해서 어린이들이 이제 휴대폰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휴대폰을 의인화해서 아주 재밌게 써나갔습니다. <clears throat> 휴대폰에서 나를 구해줘. 다미안 몬테스자, 오나카오사 그림, 박나경, 봄볕 191페이지고요. 자, 종종 나쁜 짓을 하다가 엄마에게 들키면 엄마는 나를 붙들고 말했지. 내가 불을 피웠으니 연기는 숨길 수 없어. 예, 무슨 말이에요? 반드시 너가 뭔가를 숨겼다면 그것은 반드시 드러나게 돼 있다. 이런 얘기겠죠? 네. 그 다음에 우리 같은 흑인은 화가 나면 더 얼굴이 검게 변해. 그죠? 우리는 빨갛죠. 흑인들은 더 검해진다네요. 아프리카 여자들은 대부분 상식적이고 현실적이거든. 우리 엄마처럼 말이야. 예, 아주 현실에, 물질에, 물질을 추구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인생은 언제나 우리가 원하는 데 흘러가지 않는단다. 그죠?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다 이해하죠. 두 사람 사이의 비밀은 계속될 수 없단다. 비밀은 없다 이 얘기죠. 자, 서평 및 줄거리 보겠습니다. 12살 소녀 무켈레는 아프리카 작은 마을 와쿠에 살고 있어요. 아밀루는 와쿠에서 유일한 주술사로 가끔 검은 마술도 부리는 위험한 사람이에요. 무켈레는 우연히 관광객이 떨어뜨린 휴대폰을 주운 후 아밀루와 그의 침팬지 아무의 우스꽝스러운 사진을 찍었어요. 화가 난 아밀루가 무켈레가 들고 있던 휴대폰 속에 그녀를 가둬버리고 맙니다. 예, 휴대폰에 이제 아밀루가 자기 사진 찍었다고 이제 아프리카의 그 주술사는 저 사진이 자기 영혼이 빼간다 그래서 이제 거기다 이제 주술해서 가둬버렸대요. 휴대폰은 비킬리라는 아이를 거쳐 의료봉사 왔던 피터와 그의 딸 엘레노라에게 가게 되었어요. 뭐 지니 뭐 병처럼 이제 나와야 되는데 애들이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무켈레는 친구가 없었던 엘레노라의 비밀 친구가 되어주고 엘레노라는 고향으로 돌아가기 원하는 무켈레를 위해 와쿠에 있는 오베베와 페이스북 친구를 맺었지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휴대폰 안에 있기 때문에 휴대폰에서 자기가 문자도 보낼 수 있고 뭐 벨도 울릴 수 있고 휴대폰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수도 있어요. 지도도 찾을 수도 있고. 차근차근 고향으로 돌아갈 계획을 세우던 중 휴대폰을 도둑맞아 쓰레기통에 버려지게 되었습니다. 휴대폰의 새 주인은 구스타보라는 아이였어요. 구스타보는 주술사인 삼촌의 비밀 공간에서 아주 유명한 미국의 주술사가 있어요. 이 구스타보의 삼촌이.
인형과 진흙에 담긴 병을 몰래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전 주인은 엘레노라에게 연락해서 휴대폰을 돌려주었지요. 세 사람 와쿠로 돌아갈 계획을 세웠어요. 엘레노라의 가족과 무켈레, 구스타포는 뉴욕을 떠나 와쿠에 도착했습니다. 어른들 몰래 아이들은 오베베를 만나서 상황을 설명하고 아밀루의 비밀 장소를 알아내 찾아갔어요. 무켈레는 몸을 발견한 그들은 이제 몸은 여기 남아 있었던 거예요. 인형의 몸에 아밀루 머리카락과 이빨을 고정시킨 다음 휴대폰 숫자 2를 뽑아서 바늘과 함께 찔렀어요. 아밀루는 고통스러워하다가 무켈레를 원래 모습으로 되돌려 놓았고 마침내 무켈레는 가족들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답니다. 아프리카라는 하는 새로운 공간과 그 창의적 이미지를 통해 우리 아프리카 하면 이제 뭐 전자제품과 디지털과 관계없는데 굉장히 많이 개방돼 있다는 거죠. 이미지를 통해 어린이들에게 재미와 상상력을 자극한다. 휴대폰에 갇힌 아이와 휴대폰을 사용하는 아이들과의 의사소통을 통해 어려움을 이끌어낸다는 작가의 발상이 독창적이다. 우리 어린이들에게 읽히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뭐 어른 읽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세 권 함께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